안녕하세요, 히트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에 찾았던 홍성에 있는 성호리 둠벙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한번 낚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씨, 어우, 무슨 힘, 힘을 엄청 써요. 자, 손맛이 아주 끝내줍니다. 올라온다. 자, 와, 여기저기에서 입질, 이쪽, 오케이. 우와, 오, 뭐야 이거. 자, 아주 최고 좋은 멋있는 붕어한수 나왔습니다. 또 입질하고 있어요. 야, 이걸 놓쳤네. 자, 한 대가 입질하면 다른 데가 또 입질하고, 참 챔질 타이밍 잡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만큼 입질 빈도수가 많죠. 어, 낚싯대를 붙여놓으면 의외로 더 입질을 안 하고 좀 사방으로 펼쳐 놓아야 입질을 좀 깨끗하고 쭉 올려주는 그런 입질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포인트가 좋아서 그 포인트를 집중 공략하는 것보다 이곳 같은 경우에는 좀 넓게 넓게 펴서 어, 느긋하게 찌올림 모시고 챔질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이 탑을 찍어주네요. 탑도 찍어주고 뭐 찌 눕혀놓고 막 그래요. 직접 와보시면 아실 것 같습니다.
자, 순식간에 찌를 올려주는 아주 멋있는 녀석입니다. 눕힌다! 눕힌다! 오, 오케이! 자, 바람이 부는 와중에도 이렇게 한 수씩 한 수씩 나와줍니다. 어? 우와! 아, 감았다. 아, 오케이. 자, 달리는 힘이 너무 좋아서 한 여섯 시 됐는데도 월척 같아요. 자, 손맛 끝내줍니다 진짜. 야, 붕어들이 너무 멋있어요. 세 시경에 들어와서 대편성하고 네 시부터 낚시 세 시간 동안 했습니다. 어, 자원은 상당히 많은 곳이고 찌올림도 좋고 재미난 낚시를 했어요. 비록 큰 붕어는 못 만났지만 분명히 여기에도 월척급의 붕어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찌맛, 손맛 참 많이 봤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정도면 아주 재밌게 낚시하고 가는 것 같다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곳, 좋은 곳, 쓰레기 버리지 마시고, 자, 이런 곳을 잘 보존해서 손맛 많이 즐길 수 있도록 관리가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